안녕하십니까, 셰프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과 원일티엔아이 같이 말씀드릴 건데, 제가 오늘 영상 찍는 이유는 최근에 이 한번 급등이 나오는 원전 해체에 대한 이슈가 나오면서 한번 크게 올랐다가 지금 다시 한번 원점으로 내려오면서 지금 많은 분들께서 걱정을 하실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제가 이번 시간에는 결국 우리가 이 상황 속에서 어떻게 지금 이 투자 포인트를 잡아야 결국 원일티엔아이를 나중에 급등이 나올 때 매도할 수 있는지 이 투자 전략을 같이 말씀드리면서, 저도 결국에 지금 아직까지도 갖고 있고 저도 지금 다시 한번 본절 또는 약손의 라인까지 내려온 상황 속에서 아직까지 매도할 생각이 없다라는 이유까지도 같이 짚어드릴게요. 영상 시청 전에 밑에 좋아요, 구독 버튼 부탁드릴게요. 사실 많은 분들께서 최근에 여기서 매수를 많이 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특히 우리나라의 지금 원전 해체에 대한 이슈가 이제 나오면서 애프터마켓에서 상한가를 찍고 결국에 아침부터 다시 한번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면서 이렇게 지금 다시 한번 원점까지 내려왔기 때문이죠. 저도 사실 여기서만 팔았으면 적어도 삼십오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의 수익을 낼 수 있었지만 저는 일단 매도하지 않았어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결국 원일티엔아이라는 종목은요, 우리가 알 수 있는 재료들이 두 가지가 있죠. 바로 우리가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원전도 있지만요, 가장 중요한 거는 팔월달, 구월달쯤에 결국에 우리나라도 이제 알래스카 엘엔지 개발 프로젝트, 자원개발 프로젝트에 참가할 건데, 그때가 결국에 정말 찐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을 거다라는 거죠. 그래서 결국 지금 핵심은 답답하지만 우리가 이것들을 박스권으로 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사실 여러분께서 지금 와닿지가 않는 게, 나중에 여러분께서 이 구간을 보시면 결국에 이렇게 흘러가다가 이렇게 오르는 흐름 속에서 이 구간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거죠. 그럼 결국에 여러분들께서 이 구간이 박스권으로 보셔야 내가 지금 천 원, 이천 원에 일일일비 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를 먼저 머릿속에 집어넣으시고 투자를 하셔야 이 종목을 나중에 정말 크게 올라갈 때 우리가 그 상승분을 온전히 다 먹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굳이 매도하지 않았던 이유는 저는 어차피 이 종목은 이전에 나왔던 프리마켓에 나왔던 이 사만 육천 원을 넘길 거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이에요. 자, 그래서 핵심은 결국 여러분께서 지금 이 재료들이 다 소멸됐다라고 해석하시면 안 된다. 특히 가장 중요한 최근에 이 원전주들이 왜 뜨고 있을까요? 이 원전이 뜨는 이유는 간단해요. 바로 세계적으로 지금 이 전력난이 가장 크다라는 거죠. 전력난? 왜 갑자기 클까요? 맞아요. 첨단 사업들, 특히 최근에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에이아이 쪽에 정말 많은 문제가 이게 파생이 됐다. 결국 이것 때문에 미국부터 지금 원전 카드를 꺼냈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가 바로 이 기후협약 관련돼서 이게 결국에 우리가 다시 한번 탄소 배출로 이제 우리가 좀 어느 정도 문제를 열로 좀 우리가 이동시킬 수가 있는데, 이게 왜 문제가 되냐면 화석에너지로 분명히 이걸 커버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 우리가 기후협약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결국에 원전에 대한 수요는 꾸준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결국 원일티엔아이가 갖고 있는 이 수소 관련된 탄소 관련된 이제 포집은 결국에 상당한 재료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도 잊지 마셔야 된다는 거고, 그리고 두 번째가 제가 말씀드렸던 팔월달, 구월달에 결국에 알래스카 자원 개발에 우리나라가 참가할지 말지가 결정이 될 거다라는 건데, 우리나라는 여기에 참가 안 할까요? 안 하면 안 돼요. 이미 일본도 참가했고요. 우리나라는 결국에 관세라는 지금 이 족쇄를 이미 미국이 채워놨기 때문에 이거를 우리가 따를 수밖에 없는 상황이 만들어졌다. 그럼 결국 이때가 여러분들께서 기대하는 정말 원웨이 상승이 크게 나오는 그러한 흐름들이 이어질 거기 때문에 지금 매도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고, 지금 이 박스권에 여러분께서 일일비할 필요가 없고 결국에 지금 우직하게 기다리는 게 가장 이상적인 전략이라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여러분께서 또 궁금하겠죠. 아니 도대체 너는 도대체 언제 팔 건데, 그리고 내가 지금 신규 진입이나 추가 매수하고 싶은데 언제 할지 감이 안 온다 하시는 분들은요, 문자를 주세요. 제 핸드폰 번호 공일공 이칠이구 육오육으로 원일이라고 남기시면 제가 여러분들 원일티엔아이 가장 중요한 언제 여러분께서 매수 매도해야 되는지 이거 위주로 보내드리고, 그리고 뉴스들도 제가 여러분한테 나오는 것들, 특히 제가 지금 보내드리는 게 요즘에 원전 위주로 좀 보내드리고 있죠. 이 원전 빼고 여러분한테도 엘엔지 개발 관련된 내용들도 업데이트되는 거 있으면 보내드릴 거니까 이런 내용도 알고 싶다면 원일에 남기시면 되고, 숫자 칠로 같이 보내주시면 또 여러분한테도 올라갈 만한 종목들, 우리가 반드시 선점해야 되는 종목 중에 우리가 지금 저평가된 종목들 위주로도 보내드릴 거니까 이런 내용도 알고 싶다 그러면 숫자 칠도 같이 보내주시면 돼요. 어차피 모두 다 무료고 제가 여러분한테 뭐 텔레그램이니 카톡방 들어오셔야 됩니다 이런 거 없어요. 다 문자만 보내드릴 건데, 제가 문자 보내는 이유는 뭐죠? 여러분한테 제가 원일티엔아이 맨날 영상 찍어드리지 못하니까요. 제가 갖고 있기는 하지만 결국에 저도 팔월달, 구월달쯤에 고점이 올 때 매도할 거기 때문에 저랑 같이 매도하실 분들만 문자 주시면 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핵심은 결국 여러분께서 이 종목을요, 내가 단타 치려고 접근을 하시면 다른 종목을 접근하시는 게 더 도움이 되실 수밖에 없을 거다라는 거죠. 결국에 이 종목은 우리가 알고 있는 재료 싸움이 가장 크고, 우리가 이것들을 흔히 세력주라고 부르는 이유가요, 결국에 우리는 그 세력주를 크게 먹기 위해서는 이 저점을 잘 잡아야 이 상승을 원웨이로 할 때 이것들을 우리가 다 먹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흐름은 정말 아쉽지만 여러분께서 지금 너무 절망할 필요도 없다라는 거고요. 자, 거래량 자체가 지금 역대 최저예요. 오늘 거래량이요, 십만 주밖에 터지지 않았다라는 것도 보셔야 되겠죠. 왜냐하면 상장날에 이천사백만 주 터지고 그 뒤로 거래량이 점점 꽤나 터진 적도 많았지만 지금 십만 주 간신히 지켰다라는 거는 이게 결국 하락이 나오고 있는 게 진짜 하락이다라고 보기가 상당히 어렵다라는 거죠. 지금 이 하락은 결국에 소외가 되고 있는 중에 결국에 개인들의 손절 물량이 나오면서 지금 하락이 나오고 있다라고 보셔야 되는 거고, 아니 애초에 여러분께 제가 창구별로 보여드린 이유도 지금 특정 창구 매도 쏟아지고 있나요? 매수 쏟아지고 있나요? 없죠. 정말 다 똑같아요. 그리고 오히려 최근에 이 키움증권 창구에서 매도가 꽤나 많이 나왔는데요. 특히 이 친구들이 언제 매수를 많이 했을까요? 맞아요. 이전에 한번 원전해체 이슈가 있을 때 많이 매수를 하고 그 물량들을 지금 온전히 다 뱉고 있다라는 거예요. 손절치고 있다라는 소리겠죠. 그 말은 저, 제가 백 번 천 번 말씀드려도 이 종목이요, 어차피 올라갈 때 한순간에 올라갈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말은 결국 여러분들께서 진득하게 이 종목을 기다리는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상한가를 갈 때 여러분께서 이 종목을 이 상한가에 따라 붙을 수가 없을 거라는 거죠. 기회를 안 줄 거예요. 상한가를 찍으면 호가 잠기고 다음날도 이런 식으로 갭상승 상한가 이렇게 갈 건데, 이거 여러분께서 중간중간에 안 털리고 버틸 수 있을까요? 지금도 이런 식으로 얘들이 털어버릴 때 우리가 걱정하는 거 보면요. 결국 핵심은 여러분께서 이 저점에서 꾸준하게 물량들을 모아 가셔야 된다. 제가 무조건 이만 육천 원이 저점이다라고 말씀드리지 않아요. 더 내려갈 수는 있어도 적어도 더 내려가 봐야 저는 이제는 맥시멈이 마이너스 십 퍼센트 정도 전후가 될 것밖에 없다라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저도 솔직하게 아깝기는 해요. 그러니까 제가 여기서 팔고 여기서 다시 샀으면 얼마나 이득을 봤을까라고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지금 이 종목을 왜 포기하지 않고 있을까요? 그리고 제가 여러분한테 지금 이제 투자하는 사람도 없는데 왜 제가 지금 조회수도 안 나오는 종목을 찍고 있을까요? 답은 하나예요. 여러분께서 적어도 여-, 나중에 급등이 나오면요, 제 영상 안 볼 거 알아요. 하지만 그 전에 부탁드리고 싶은 게, 적어도 여러분들이 지금 구간에서 내가 하물며 단타를 치다가 손절을 치다가 이, 놓, 이 버스를 놓치면 이게 얼마나 손해가 될지 여러분께서도 알고 계셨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하시죠? 그래서 적어도 여러분들 최소 팔려면요, 상한가 한 번은 먹고 팔겠다라는 생각으로 접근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절대적으로 상승은 팔월달 전후가 될 거기 때문에 그때까지는 좀 여러분께서 실망할 필요 없이 조금 더 진득하게 가지고 가보자 라고 말씀을 한번 드려볼게요. 영상 도움됐으면 밑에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그리고 언제 매수 매도할지 좀 알고 싶다, 답답하다 하시는 분들만 제 핸드폰으로 원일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놓으세요.